실제로 보면 엄청 멋있게 생겼대.
뭘 또 멋있게 생겨. 걔 다 그 머리빨이요.
어?
머리 벗겨놓으면 그냥 저 동네 도둑고양이요.
고양이?
그래, 도둑고양이 라지 사이즈라고.
아니, 그래도 사자는 밀림의 왕이잖아.
아유, 왕이면 뭐해. 어차피 그 울타리 안에는 사자들밖에 없는데. 야, 천하의 김종국도 옆에 그 하하, 광수 이런 애들 있으니까 능력자지. 옆에 최홍만, 효도르 있어봐. 그러면 그냥 바로 빵 셔틀이야. 빵 셔틀 해야 돼. 왜? 너 때문에.
어?
너의 그 욕심 때문에. 에휴, 못돼.
네, 뭐. 아니, 나도 그 타잔처럼 사자 등 타고 아 하고 싶단 말이야.
야, 얘가 만화를 너무 봤네.
응?
야, 네가 사자 등 위에 올라타는 순간 아가 아니라 막 야, 어? 사자 보러 갔다가 저승사자 본다고?